안녕하세요. 수경입니다. 네, 이번에 수경화실 기획 다큐로 석주 안병목 선생님을 찾아서 이제 저희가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. 석주 안병목 선생님 경우에는 배첩 장인으로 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배접, 그 다음에 뭐 족자라든지 전통적인 어떤 병풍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드시는 분이십니다. 굉장히 오랫동안 그 작업을 해오셔서 장인으로서, 그 국가공인 장인으로서 지금 활동하고 계신 분인데요. 어, 그분을 찾아서 저희가 인터뷰를 진행을 했고, 또 아주 즐겁게 전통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거예요. 어, 석주 안병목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사 년에 대한민국 문화재청 문화재 수리 기능 자격증을 취득하시고 또 문화재 기능인 협회에서 상을 받으셨어요. 총무원장상을 받으시고 이천십오 년에 대한민국 중요 무형문화재 백팔 호 이수자이시기도 합니다. 지금 문화재 수리 기능인 협회에 지금 소속되어 있는 분이십니다. 또 이천십팔 년 때는 문화재 수리 기능인 협회 초대 작가로서 또 작품을 출품하시기도 하셨고요. 네, 이천십육 년도와 이천십칠 년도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 어, 프랑스 국립예협회 살롱전에서 배첩 시연회를 하셨어요. 그래서 전통적인 이런 시연을 또 외국에 나가서까지 이렇게 하신 분입니다. 또 뭐 여러 가지 문화재들을 보수 수리하시고 복원하시는 그런 일을 하고 계시는 분인데요. 여러분들에게는 조금 생소하신 그런 직업을 가지신 그 장인분이신데, 어, 굉장히 새로운 어떤 경험을 그 인터뷰를 통해서 새로, 여러분들이 새로운 경험을 좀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지속적으로 저희가 그런 다큐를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그 수경화실 기획 다큐, 네, 석주 안병목 선생님을 찾아서 인터뷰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